전장의 지배자.
아니,
Triple kill.
놀라지 마요. 뭘 그렇게 놀라 얘들아. 이게 바로 빡게만은 나. 아까까지 감전 들고 있었는데 미드 오로라 하길래 저 새끼 콩콩이로 그냥 존나 맞돌이겠다 딱 느꼈어. 라인 유지력 또한 없는 오로라. 그리고 저거 인장 가도 될 것 같아 솔직히.
돌이킬 수 없어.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능력이 되니까.
소환사에게 환영합니다.
뭔 소리냐면 내가 능력이 되니까 인장을 샀다는 소리. 개소리 하지 말라고요? 네. 오, 내가 겁줬다. 내가 몰아냈다. 오! 짧아. <laughs> 그래, 인장 들어도 될 것 같아 저 녀석 상대론.
목표는 벌써 정해.
아니 그니까 오로라는 근데 그게 좀 궁금하네.
정확히 짚어줘.
그 앞으로 Q 말고 그 이거 E 쓰면서 이제 딱 뒤로 딱 넉백되면서 그거 범위가 에?
퍼스트 블러드.
어 뭐야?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 1kill.
싸울
와, 다행이다. 스택이 안 터져서 정말 다행이지 뭐야. 얘가 살짝 그 bottom에서 사고 난 거 보니까 정신 나갈 것 같아가지고.
마음을
아니야, 마음을 비워, 마음을 비워. 저런 거 보고 멘탈 흔들리면 안 돼. 안 흔들리는 게, 아씨, 야, 저 범위가 주싸기네 저거. 오로라는 못 온다는 사실.
흥미롭군.
내가 질 것 같아. 아니 님들아, 아니 님들아, 아니 야 진짜 걔 너무하는 거 아니야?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뭐라도 해봐! 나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뭐 못해? 못하면? 파밍이나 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네 진짜 뭔지 모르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판은 그냥
정확히 짚어줘.
답이 없. 한마디 하고 싶은데 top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준비됐나?
잘하니까 봐줄까요?
망설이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친구는 가까이.
난 대포 못 먹은 충격이 너무 컸음. 아니 나 생각해보니까 템 잘못 갔네. 콩콩인데 리안 리치베인 가고 있네. 아니다. 근데 리치베인 간다고 안 될 건 없으니까.
돌이킬 수 없어.
어서 덤벼. 다음은
적을 처치.
를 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힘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
학살 중입니다.
타격이 클 거다. 얼간이나 망설이지
맛없네. 레오나가 궁이 없었구나.
없어.
리신도 궁이 없었는데?
목표는 벌써 정했어.
와, 개.
정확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아, 헤르메스 진짜 개꿀이긴 함.
적을 처치.
AP랑 이 CC기가 아, 그냥 개 맞돌이임. 그냥 헤르메스 가야 돼. 어? 저 안 가도 이기지 않을까?
싸울 준비됐나?
텔이 떨어진, 아, 드래곤이구나.
날뛰고 있습니다.
안 가도 되지? 어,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이제 마나 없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레자이나 가자. 갈 거 없다.
얼간이나 망설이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군.
전장의 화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날라가. 나는 좀.
돌이킬 수 없어.
레오난 죽어도 돼. 카이사야. 쳐다보지 마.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애쉬 잡아야지.
왜냐?
애쉬님
능력이 되니까.
안녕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좋대 좋대. 맛있겠다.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야다 빼바뼈.
마음을 풀어.
아우씨. 좆됐다.
퍼스트 블러드.
와, 이딴 실수를 하네. 그냥 살릴 걸 그랬다. 완벽한 플래시 타이밍.
정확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
아, 한 번 실수했다고 그래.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넉서스를 위해 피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대되는
내 핵텔은 조금 아깝다.
적은 혼란.
적 더블 킬.
확실히 야, 첫 판에 정신을 좀 못 차리긴 한다.
공정한 플레이?
뭐냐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울 준비됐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마 두려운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구야.
만들어주지.
지랄들을 한다. 야, 저게 안 죽어?
목표는 벌써 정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음을 들어 일간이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고?
생존.
너무 어서 덤벼. 벌써 정했어.
야, 저기 모르가나가 진짜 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말을 안 하려고 하는데 쟨 진짜 개. 아, 저 이길라나? 어우, 야, 궁 피했어.
공정한 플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피해서 이겼다 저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bottom 내려가면은 내가 딱 mid 밀어줄라 했는데 이즈리얼이 딱 올라와서 이 미는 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쉬워.
Triple kill.
놀라지 마요. 뭘 그렇게 놀라 얘들아.
파괴했습니다.
이게 바로 빡기만 했나. <laughs> 나 멋있대. <laughs> 와각이 귀여워. <laughs> 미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쫄렸어, 뒤질까봐. 아, 좀 딜이 너무 세게 들어오는 거임.
포탑을
이럴 줄 알았지. 존나 무섭다. 존나 무서워. 진짜. 어? 내가 그냥 타워 밀래 그냥?
기대되는군.
그건 에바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재밌겠다. 천천히 해, 천천히.
제압되었습니다.
두려운 건가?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학살 중입니다.
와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음에 도망가라.
전설의 출현.
저 시즌 3에 샀어요. 하지도 않는데.
가까이 적은 마음에 들어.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어떻게 그 전판 애들이랑 얘네랑 같은 티어야. 이게 말이 되냐 진짜. 갑자기 드는 생각이지만. 야, 어떻게 같은 티어라고 이게 걔네랑 얘네가. 아,
너무 쉬워.
전설의 출현.
궁이 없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얘들 너무 빨리 죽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순보 어디 갔어?
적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GG.